도담삼봉 정도전의 꿈을 담다.
삼봉 그곳은 단양의 푸른 강에 세 개의 봉우리로 우뚝 서 있네. 맑은 물결 배처럼 두둥실 떠오른 봉우리, 어린 정도전의 꿈이 깃들어 있었네. 그는 이곳에서 바람을 맞으며 나라의 기틀을 다지고, 정의와 풍요의 깃발을 높이 세우려 했지. 도담삼봉 그 이름은 단양의 자랑이자 정도전의 깊은 사색 간직된 이상향이었네. 그는 이 세 봉우리에서 세상과의 연을 이으며 오직 백성을 위한 길을 고요히 묵상했지. 첫 번째 봉우리, 그곳은 하늘과 가장 가까운 자리. 정도전의 생각이 하늘을 향해 날아올라 조선의 새 아침을 열고자 했지. 그는 여기서 천명을 읽으며 백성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네. 하늘과 땅을 잇는 다리 지구라트처럼 그는 백성과 왕을 이어주는 중재자가 되기를 꿈꾸었지. 두 번째 봉우리, 그것은 땅의 중심을 이루는 자리. 그의 발은 이곳에 굳건하게 서 있었고, 세상의 모든 고난과 역경에도 흔들리지 않는 결의를 다졌네. 그는 이 봉우리에서 백성의 고통을 보고 정의의 검을 갈고 닦았지. 그의 마음은 강철처럼 단단했고, 그의 의지는 대지처럼 넓고 깊었네. 세 번째 봉우리, 그곳은 강물과 가장 가까운 자리. 강물은 세월을 흘려보내며 세상을 깨끗이 씻어내고 있었지. 정도전은 이곳에서 과거의 아픔과 부패한 권력의 잔재를 깨끗이 청산하고자 했네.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한 결단과 용기가 넘쳤지. 도담 삼봉의 세 봉우리, 그것은 정도전의 신념과 그의 이상을 상징하는 굳은 기둥이었네. 그는 이곳에서 조선의 기틀을 세우고 백성을 위한 나라를 만들고자 의지를 북돋웠네. 그의 강처럼 끊기지 않는 끈기와 인내, 삼봉처럼 높은 이상을 품은 채 바람처럼 자유로웠네.
도담삼봉, 그곳에서 그는 하늘과 땅과 물을 잇는 세상의 중심을 보았네. 그의 눈에는 조선의 미래가 밝고도 굳건하게 보였지. 그의 손에는 새 나라의 기틀이 도담삼봉처럼 단단히 다져져 있었네. 정도전의 꿈은 이 봉우리들 속에 깃들어 오늘날까지도 단양의 바람 속에 울려 퍼지고 있네. 도담삼봉의 절경 속에 그의 신념과 이상이 살아 숨쉬고, 그의 이야기는 강물 따라 멀리 멀리 흘러가고 있지. 그의 꿈은 도담삼봉과 함께 단양의 붉은 태양과 소백산과 한강물에서 그의 이름이 울려 퍼지며 정터지며 정의와 풍요의 상징으로 후손들에게 기억되리라. 도담삼봉, 그곳은 정도전의 꿈이 명령이 살아 숨쉬는 곳. 그의 이상과 풍요가 하늘에 닿는 고귀한 땅의 도담삼봉. 그의 이상과 풍요가 하늘에 닿는 단양 붉은 태양의 도담삼봉.